Good morning. 안녕하세요, 영심이 여러분. 오늘은 영심이 11번째 날입니다. 오늘의 문장은요, 실생활에서도 많이 쓰일 수 있는 문장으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
Do yourself a favor, honey. Do yourself a favor, honey. Do yourself a favor, honey.
오늘의 기초 파닉스입니다. 오늘의 기초 파닉스 단어는요, F, A, V, O, R, favor, favor. 오늘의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. Do yourself a favor. Do yourself a favor. Do yourself a favor. 오늘은 스크립트 없이 문장을 조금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만약에 여러분에게 do yourself a favor and read, do yourself a favor and read 라고 한다면 무슨 말이 될까요? 스스로를 위해 책을 읽으세요. 그 책을 읽었을 때 다른 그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한 일이기 때문에 책 읽어서 남준이라고는 <laughs> 말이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do yourself a favor and work out. Do yourself a favor and work out. 운동해서 남준이 너를 위해서 운동을 하련이라는 말도 될 수 있겠습니다. 만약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부탁을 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? Do me a favor, do me a favor, 내 부탁 하나 좀 들어줄래? 라는 말을 쓸 수 있습니다.